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더 좋은 삶, 더 나은 지방자치를 위해 전국 17개 광역시도의 소식을 전하는 여기는 지방자치 현장입니다. 오늘은 부산 소식 준비했습니다. 부산광역시가 국회도서관 부산분관 디자인을 공개하고 시민 의견을 듣는 시간을 마련했습니다. 2020년 완공될 국회도서관 분관은 전통의 멋과 현대적 감각이 어우러진 지식의 장으로 동남권 최대 국립도서관이 될 전망입니다. 또한 부산시가 우수한 인재들을 유치하기 위해 전국 지자체 중 최초로 대학생들에게 기숙사 비용을 지원합니다. 자세한 소식 부산에서 전합니다.
안녕하십니까. 다이내믹 부산 뉴스 오늘 첫 소식입니다. 2020년 부산 명지국제신도시에 들어설 국회도서관 분관은 어떤 모습일까요? 지난 3일 국회도서관 부산분관 설계 디자인을 공개하고 시민들의 의견을 듣는 시간이 마련됐습니다. 조선시대 사고와 국회의사당을 형상화해 전통과 현대가 어우러진 느낌을 담아냈다는 평가입니다.
국회도서관 부산 분관 디자인 설명회가 지난 3일 부산시의회 대회의실에서 열렸습니다. 명지국제신도시 근린공원에 들어설 국회도서관 부산 분관은 연면적 13,708제곱미터의 지상 3층 규모로 올해 10월까지 실시 설계를 거쳐 2020년 완공될 예정입니다. 디자인은 청유서원, 맑고 푸른 자연 속 지식의 장이라는 의미를 담아 처마를 치켜올린 조선시대 사고와 국회의사당 모습을 현대적인 감각으로 표현했습니다.
도서관과 자료보존관과 박물관 이렇게 세 가지 다목적 기능을 가진 그런 곳이 지금 저희들이 지으려고 하는 곳이에요. 그러니까 그냥 부산 시민들의 입장에서는 일반 도서관이나 박물관으로 이렇게 활용하실 수 있는 것이다.
디자인 설명 이후 시민들의 목소리를 듣는 시간도 마련됐습니다. 지난해 12월 부산관으로서 법적인 근거가 마련됐다며 자료보존관으로 시작하지만 부산관으로 확장할 수 있는 중장기적 계획이 마련돼야 된다는 주장부터 대구와 경북 1,400만 남부권을 아우르는 국가도서관의 기능을 갖춰야 된다는 제안, 설계와 추진에서 주민 의견을 듣고 지역의 특수성을 반영해 줄 것과 지역 인재를 고용해 줄 것 등 다양한 의견이 쏟아졌습니다.
이 실질적으로 이 부산 분관이라는 이 규모와 또 이후에 이 역할 이런 부분에 있어서 이 확장성을 계속 더 넓혀 가야 된다는 게 저희들 입장이고요.
국회는 이날 나온 시민의 의견을 충분히 반영하는 것은 물론 앞으로도 시민과 활발히 소통해 시민이 즐겨 찾고 사랑받는 공간이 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다고 밝혔습니다.
부산 부전역을 출발해 일광역까지 37분이면 도착하는 동해선 복선전철이 개통되면서 지역 상권에 활력을 불어넣고 있습니다. 특히 유동인구가 크게 늘어나면서 역사를 끼고 있는 전통시장을 중심으로 시민들의 발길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전체 생기부터 손님들이 많이 와서 기장시장이 진짜 좋아요.
암만 해도 좀 안 낫겠습니까, 그제? 사람이 많이 들어오면은.
활성화가 많이 됐어요.
전통시장에 새로운 활력이 넘친다. 그 이유는 바로 동해선 복선전철 때문이라는데 어느 정도일까? 동해선 복선전철 직접 타봤습니다. 출발 지점은 부전역, 요금은 1,200원. 현재 후불제는 신한카드와 현대, BC, 농협카드만 가능합니다. 내부에 들어서니 산뜻한 색깔의 의자부터 높낮이를 조절한 손잡이까지 승객을 배려한 섬세한 디자인과 감각이 눈에 띕니다. 부전시장에서 기장까지 교통정체로 1시간 이상 소요되던 거리가 33분이면 도착 가능한데요. 정시에 출발해 정시에 도착하는 빠르고 편리한 동해선. 기장역과 일광역을 이용하는 승객들이 폭발적으로 증가하고 있습니다.
주말은 출발이 2,300, 도착도 도착 한 2,400 정도, 그 정도 이제 가족 여객들이 많고, 일광 같은 경우에는 또 한 7,000에서 10,000명 정도 된다는데,
시간표만 맞춰가지고 딱 타면 빠르게 오고 엄청 시간도 절약되고 좌우지간 너무 좋아요.
기장역에서 내려 5분 거리에 있는 기장시장으로 향했습니다. 인근 해녀들이 직접 잡은 싱싱한 해산물과 다양한 종류의 해초류, 갓 잡은 듯 물오른 생선까지 겨울바다의 진귀한 먹거리들이 즐비합니다. 명절 선물로 포장이 한창인 기장미역과 건어물, 꿈틀꿈틀 살아 움직이는 부산의 명물 곰장어, 영덕에서 잡은 대게와 킹크랩까지 바다의 보물이 가득한 이곳에 모처럼 활기가 돕니다.
오는 사람들이 훨 많아졌어요. 부산 시내에서 이리로 들어오시는 분들이 생각외로 많아졌어요. 한 20%? 응. 평소 때도 다른 때는 주말, 평일에는 그렇게 사람이 많지 않은데 요즘에 그거 생기고 나서는 좀 많아졌어요.
한 3, 40% 정도는 것 같아요. 네, 그래서 울산에서 많이 오시고, 그 다음에 뭐 부산 쪽으로 해서 해운대 쪽에서 많이 오시고.
기장역에 이어 일광도 새롭게 주목받고 있습니다. 동해선에서 내리면 탁 트인 바다를 한눈에 볼 수 있어 해맞이 명소로 호응을 얻었습니다. 부산시는 동해선 복선 전철이 시민들의 편리한 발이 되는 것은 물론 다양한 관광 상품과 연계해 동부산 관광과 부산 경제 활성화에 기여할 수 있도록 노력할 방침입니다. 부산시가 젊은이들이 모이는 활력 넘치는 도시를 만들기 위해 온 힘을 쏟고 있습니다. 청년들의 취업과 주거 환경 지원에 다양한 시책을 펼치고 있는데요. 우수한 인재들을 유치하기 위해 전국 지자체 최초 대학생들에게 기숙사 비용을 지원합니다. 부산 부경대학교 대연 캠퍼스 3월 대학생들이 입주할 행복연합 기숙사입니다. 부지 7,673제곱미터에 지하 1층, 지상 15층 규모로 1인실 8개, 2인실 760개에 1,528명을 수용할 수 있습니다. 원룸 형태의 6평 남짓한 공간에는 화장실과 침대, 책상, 발코니 등을 갖추고 있습니다. 또 친구들과 함께 소통하고 화합할 수 있는 식당과 세미나실, 건강증진센터까지 갖춘 쾌적한 시설입니다.
청년 주거 문제를 해결하고 우수한 인재를 유치하기 위하여 대학생을 대상으로 하는 기숙사입니다. 그리고 대학생들을 위하여 각종 편의시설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부산시가 행복연합기숙사에 입주를 희망하는 대학생 200명을 선정해 한 사람당 연간 60만 원의 기숙사비를 지원합니다. 즉 매월 21만 원의 기숙사비 중 5만 원이 지원되는 겁니다. 외국인을 포함해 부산으로 유학 온 원거리 통학자에게 우선권을 부여합니다.
올해 지원은 기입사 신청된 학생들을 대상으로 200명을 선발을 하고 올해 신청을 못한 학생과 내년도 신입생은 내년 입사를 위해서 올 12월에 시 홈페이지를 통해서 신청을 받을 계획입니다.
부산시는 올해 200명을 지원하고 내년부터 300명으로 확대할 방침입니다. 이 밖에도 오래된 주택을 개조해 대학생에게 임대하는 햇살 둥지 사업과 학자금 대출이자 지원 사업 등 청년들의 학비와 주거 부담을 완화하는 다양한 정책을 지속적으로 펼쳐나갈 계획입니다.
시정 단신입니다. 부산시가 올해 1,146명의 신규 공무원을 채용합니다. 민선 6기 서병수 시장 취임 이래 3년 연속 1,000명을 넘긴 대규모 채용입니다. 시험은 4월 8일 사회복지와 전산 등 6개 직렬 445명, 6월 17일에는 행정과 세무 등 14개 직렬 630명, 9월 23일은 행정수의 등 11개 직렬 65명 등 3회로 나눠 치러집니다. 올해는 특히 저소득층 의무고용 비율을 2%에서 3% 이상 초과해 선발합니다.
더 좋은 삶, 더 나은 지방자치를 위해 전국 17개 광역시도의 소식을 전하는 여기는 지방자치 현장. 다양한 지역 소식과 함께 다음 시간에 찾아뵙겠습니다.